안녕하세요. World JNK 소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해야 되는 스트레칭, 아침에 일어나서 꼭 하면 키 큰다 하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아침에 일어나서 딱 누워서 일어나자마자 딱 앉았어요. 딱 앉았어요. 자, 앉아볼게요. 자, 이어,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도리도리 잼잼 아니고요. 도리도리 쭉. 도리도리 쭉쭉이에요. 네, 머리부터 천천히 내려올 거니까 머리부터 아, 뭐였더라? 아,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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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지? 라고 외워주시면 아마 잠 깬 그 와중에도 이어, 이, 기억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연구를 좀 많이 했거든요. 꼭, 꼭, 꼭 해주시기 바래요. 자, 머리부터 일단 도리도리 한번 해볼게요. 머리 도리도리 한번 움직여볼까요? 도리도리. 자, 그럼 뭐, 무슨 차례예요? 쭉이죠? 네, 양손으로 목 잡고 뒤쪽으로 머리 쭉. 한 번 더 해볼게요. 도리도리. 목 잡고 뒤로 쭉. 네, 이걸 왜 잡냐면 여기 딱 잡아야 넘어가면서 이제 같이 끌려나가는 게 없거든요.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 도리도리. 어깨 털어주세요. 이렇게. 어깨를 털어준다. 털어준다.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laughs> 어깨 털기. 자, 했어요. 자, 양손 엉덩이 뒤로 쭉입니다. 쭉. 등 한번 쫙 펴줘요. 자, 한 번 더. 선생님 보여주세요. 시작. 도리도리. 네, 도리도리. <laughs> 도리도리 하고 쭉. 쭉. 오케이. 자, 자, 그럼 이제 아빠 자리하고 앉아요. 자, 도리도리 또 남았어요. 도리도리. 어깨 좌우로 도리도리. 이게 진짜 시원해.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이걸 한번 해보세요. 체중을 양쪽에 실어서 움직이면 날개뼈가 뒤 척추에서 뽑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시원해요. 이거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어깨가 틀려. 자, 좌우로 움직여서, 자, 이제 쭉이죠. 엉덩이 들게요. 쭉. 자, 한 번 더. 자, 도리도리. 쭉입니다. 쭉. 오케이. 자, 이제 상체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아까 머리 했고, 뭐 어깨 했고, 자, 그래서 어깨에서 내려와서 엉덩이까지 내려왔어요. 자, 이제 손끝 털어줄게요. 도리도리. Shake, shake, shake. 앞쪽으로 쭉이에요. 쭉. 스트레칭. 자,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무릎을 세워주세요. 자, 이제 좌우로 도리도리 움직일 거예요. 도리도리. 자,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팔 길이랑 다리 길이는 똑같잖아요. 근데 팔 길이랑 다리 길이가 똑같은 와중에 척추가 가운데 사이에서 움직이니까 얘네들이 원위치로 돌아오는 효과가 좀 있대요. 이렇게 자, 여기서 하늘 보면서 쭉 한번 스트레칭 해볼게요. 쭉. 오케이. 자, 발가락 세워주고 뒤로 와서 쉐이크 쉐이크 도리도리. 자, 이제 뭐 남았어요? 무릎 펴기 남았습니다. 스트레치 쫙, 쫙. 오케이. 천천히 올라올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동작을 해주신다면 하루를 좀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내일부터 한번 도전해보세요.